송스타. 송스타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오! 네, 오늘 좀 이게 뭐, 그 포비 머리가? 그 뭐야, 그 맞지, 포비. 약간 추노 스타일인데, 미친년 머리하고 저는 지금 대전으로 갑니다. 오늘 제가 하는 tv이웃다정다감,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해요, 제가. 네, 프로그램 스튜디오 녹화 있어가지고, 서울역으로 지금 가서 가겠습니다. 서울역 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무궁화 열차를 탈 거예요. 무궁화 기차예요. 지금 바깥에 오늘 날씨 좀 우중충충 두고 옷을 이렇게 무릎 담요랑 겉옷을 챙겼어요. 제가 추위를 너무 많이 타가지고 진짜 저체온증 같아요. 너무 추워가지고 항상 이거를 갖고 다닌답니다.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전주 삼김을 아침으로 먹을 것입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먹는 전주 삼김. 대전역이에요. 여기 성심당 대전 역사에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그 마늘빵 있거든요. 저는 그 취소 안 먹고 마늘빵 있나? 그거 잘 안 팔아서 그거 오늘 있나 가보려고요. 드디어 대전KBS 왔습니다. 제가 방송하는 데는 여기예요. 여기 대전 KBS는요, 대전뿐만 아니라 세종, 충남 이렇게 방송이 나가고 있고요. 빵은 못 샀습니다. 빵은 제가 좋아하는 마늘빵은 제가 성심당을 한 7번 가면 한 번 팔까? 정말 잘 안 파는 진귀한 빵인데 제가 그 마늘빵을 너무 좋아해요. 화장은 얼굴이 바뀌었죠. 화장은 제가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기다리면서 대전역 내려서 버스 탔는데 거기서 하고 왔습니다. 잘 해볼게요. 이제 화면 보면서 나레이션 맞출 겁니다. 화이팅!
축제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충남 서천에서 즐기는 신나는 축제 현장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천혜의 고장 충남 서천. 제가 찾아간 첫 번째 장소는요, 바로 서천 장항읍의 오래된 전통을 자랑하는 음식골목 만나로. 각종 해산물 요리와 가정식 백반 등 맛있는 음식이 많아 이름 붙여진 이곳에서 특별한 축제가 열렸는데요. 바로 장항 6080 뉴트로 축제입니다. 여기 촬영 준비하러 왔습니다. 출연자 대기실에요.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유! 왠지 내지 말자. 여기 스튜디오입니다. 다정다감 엄청 넓어요. 엄청 큰 공개홀 같은 넓은 스튜디오입니다. 지금 방송 시작 몇 분 전이지? 10분 전.
목표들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제가 식욕뿐만 아니라 성취욕도 한 성취욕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막 목표로 써놨던 게 그 뭐 열 손가락이 부족할 정도로 되게 많은 것들을 써놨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다녀온 곳이요, 저의 버킷리스트를 쫙 지우는데 도움을 준 그런 곳입니다. 어떤 곳이냐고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축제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충남 서천에서 즐기는 신나는 축제 현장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천혜의 고장 충남 서천. 제가 찾아간 첫 번째 장소는요, 바로 서천 장항읍의 오래된 전통을 자랑하는 음식골목 만나로. 짠! 방송은 마쳤고요. 서울역 가기 전에 대전역에서 이른 저녁 식사, 요거 감티랑 치즈 스틱, 너겟 3개, 햄버거, 콜라까지 해서 할인 6,200원. 이게 더블 치킨 버거인가? 그거 싸죠? 괜찮죠? 요거 먹고 올라올 거예요. 맛있죠? 먹다 남을 것 같아서 그럼 또 싸가서 기차에서 또 먹으려고. 맛있죠? 치즈 스틱.
송스타.